여기까지 오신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. 길만 조금만 넓으면 좋은데 길이 좀 많이 좁습니다. 야, 산골짜기 지장사 가는 것이 몇 군데 있는 모양이네요. 남지장사도 있고 북지장사도 있고, 오늘 온 곳은 북지장사. 소나무가 커다란 소나무가, 길다란 소나무가 많아요. 이팝나무입니다. 야, 산속에도 이래 있네. 아직도 꽃이 아직 피어 있고요. 야, 꽃이 오래 간다. 이팝나무는. 북지장사 가는 길입니다. 북지장사. 공기 좋은 곳을 좀 찾고 있는데 누구가 여기 좋다고 해서 한번 해봤는데, 아유, 야, 저희 집에서는 거리가 상당히 머네요. 꼴짝이 꼴짝입니다. 길도 있긴 있는데 조금 운전하기엔 좀 좁고, 운전 잘 하시는 분은 뭐 별 상관없을 듯 하고, 저같이 운전 좀 서툰 사람은 조금 조심해야 될 길입니다. 사람들이 조금 가고 있어요. 북지장사입니다. 제법 큰 절이네요. 이야, 이런 산속에 있으면은 스님들이 수도가 잘 될 것 같습니다. 이야, 멋지다.
아, 멋지다, 멋지다, 멋지다. 나무 뒤에, 아, 절 뒤에 저렇게, 야, 키가 큰, 몇 년이나 됐을까? 키가 큰 소나무들이 있고요. 키가 집 한 서너 배 되니까, 한 15m, 20m. 요 옆에는 계곡도 있어요. 이 탑 너무 마음에 듭니다. 돌, 몇 년이나 됐을까? 그 옆에도 있어요.